한국 스타들, 송가인의 결혼식에 대거 참석, 축복과 화려함으로 물들다. 송가인의 결혼식은 단순한 연예인의 결혼식을 넘어 한국 스타들이 대거 모인 특별한 이벤트로 화제를 모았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송가인의 결혼 소식은 그 자체로 주목받았지만, 그녀의 결혼식에 참석한 수많은 스타들로 인해 더욱 화려하고 특별한 행사로 기억되고 있다. 스타들이 몰려든 이유. 송가인의 결혼식에 이토록 많은 스타들이 참석한 데에는 그녀의 넓은 인맥과 음악계에서의 독보적인 위치가 큰 영향을 미쳤다. 송가인은 이천십구 년 티비조선의 미스트롯에서 우승하며 전 국민의 사랑을 받은 이후 트로트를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 장르로 끌어올렸다. 그녀는 연예계 동료들과의 두터운 친분을 쌓아왔으며 음악계뿐 아니라 방송계, 연극, 영화계에서도 폭넓은 인간관계를 유지해왔다. 결혼식에 참석한 스타들 역시 송가인의 진솔한 성격과 따뜻한 인간미의 감동을 받아 그녀의 특별한 날을 함께 축하하고자 자리를 빛냈다. 화려한 하객 명단. 결혼식에는 음악계, 방송계, 영화계 등 다양한 분야의 스타들이 참석해 그야말로 별들의 전쟁을 방불케 했다. 트로트 가수들, 송가인과 같은 시대를 빛내고 있는 트로트 스타들이 대거 결혼식을 찾았다. 미스터 트롯과 미스트롯에서 함께 활동했던 가수들이 참석해 송가인의 행복을 축하했으며 결혼식장에서 즉석으로 트로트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다. 이들의 축가와 퍼포먼스는 하객들에게 또 하나의 선물이 되었고 결혼식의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었다. 방송인과 연예계 동료들, 송가인이 출연했던 예능 프로그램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엠씨와 방송인들도 모습을 드러냈다. 평소 그녀와 남다른 케미를 보여줬던 방송인들은 그녀의 결혼식을 유쾌하게 축하하며 특별한 추억을 남겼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녀와의 에피소드를 언급하며 결혼식장의 웃음을 이끌었다. 문화예술계 인사들, 영화와 연극계에서 활동하는 배우들도 송가인의 결혼식을 축복하기 위해 한걸음에 달려왔다. 이들은 송가인의 음악 팬임을 자처하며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복했다. 스타들의 축하 메시지. 스타들은 송가인의 결혼식을 통해 진심 어린 축하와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결혼식 현장에서 하객으로 참석한 스타들은 송가인은 누구보다 노력하고 성실한 사람이다. 그녀가 이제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어 기쁘다라는 말로 그녀를 축복했다. 특히 결혼식 직후 에스엔에스에는 스타들이 남긴 인증샷과 축하글이 줄을 이었다. 우리 가인이 정말 공주 같았어. 가인의 결혼식은 동화 속 한 장면 같다라는 게시물들은 송가인의 특별한 날을 향한 축복과 사랑을 그대로 보여줬다.
즉석 무대와 하객들의 퍼포먼스. 결혼식에서는 송가인을 축하하기 위한 스타들의 즉석 무대가 이어졌다. 송가인의 절친한 가수들이 그녀를 위해 축가를 부르고 일부 하객들은 결혼식장에서 작은 트로트 공연을 펼치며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다. 특히 트로트 스타들이 함께 부른 즉흥 메들리는 결혼식, 결혼식 모든 이들이 하나 되어 박수치고 즐기는 순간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퍼포먼스는 송가인의 결혼식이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하나의 대형 축제처럼 느껴지게 했다. 송가인의 감동과 감사. 스타들의 축하 속에서 송가인은 밝은 미소와 함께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저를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신 만큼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가겠다라며 진심 어린 인사를 남겼다. 또한 그녀는 부모님과 고향 사람들 그리고 스타 동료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그녀의 이러한 진심은 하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결론, 별처럼 빛났던 결혼식. 송가인의 결혼식은 한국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한 특별한 자리였다. 스타들의 축하와 공연, 그리고 그녀를 향한 진심 어린 메시지는 이 결혼식을 더욱 화려하고 감동적으로 만들었다. 송가인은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앞으로도 그녀만의 따뜻한 매력과 감동적인 음악으로 대중과 함께할 것을 약속했다. 이 특별한 결혼식은 그녀의 삶에 있어서 또 다른 빛나는 장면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